8월 15일 광복절 이제 75주년이 되는 날인데요. 그야말로 역사적으로 많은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 광복절인데 지금 대한민국 좌우 이념 대결이 매우 심각한 상황입니다. 75년 전에 당시하고 지금하고 비교해보면 정말로 상당히 슬픈 현실이 다시 재현되고 있다. 그 한복판의 원인에는 현 집권 여당인 민주당과 문재인 정권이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이 문재인 정권은 기본적으로 대한민국의 외교안보 정책의 근본을 허물어뜨리고 대한민국 시장경제의 근본을 또 흔들려는 그러한 지금 정책으로 일관하고 있다고 봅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연장선상에서 이 광복절 8.15 행사의 의미도 정치적인 색깔에 따라서 그 의미 부여를 다시 하려고 계속 시도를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국민의 이념적 분열, 그야말로 국론 분열이 매우 심각한 상황에 있고 대한민국의 이러한 그 정체성 이런 것도 흔들리고 있는 상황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방송을 사랑하시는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오늘 광복절의 의미를 그야말로 오로지 대한민국의 헌법적 가치를 더욱더 발전시켜서 우리 후손들이 조상으로부터 정말 좋은 나라를 물려받았다. 이런 자긍심과 그리고 이 대한민국 국민으로서의 어떤 위상, 국가적인 국제적인 위상 이런 거를 기여할 수 있게끔 하는데 우리가 앞장서야 되겠다. 이런 각오를 다지는 하루로 이렇게 새겼으면 하는 것이 저의 마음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 아침 첫 뉴스는요, 이 검찰 관련 뉴스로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말씀드릴 것은 요즘 검찰, 이성윤 검찰 믿을 수가 없잖아요. 윤석열 총장 하나 믿을 수가 있는데 수족이 다 딸려나가는 지금 판국에 있고요. 또 법원은 이미 대법원 이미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대통령 임명하는 사람이 총 14명의 대법관 중에 무려 13명 정도에 이를 정도가 된다. 그래서 현재 진보 진영의 색깔을 쓴 대법관들이 많이 너무나 기울어진 운동량을 만들어 나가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이재명 사건에서 충분히 봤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대법원의 판결도 정말 우려스럽다. 그 결정적인 예가 바로 이재명 대법원 판결에서 우리가 분명히 그 심각성을 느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법원의 재판에 대한 국민의 신뢰가 땅에 떨어지고 있어요. 그 극단적인 예가 지금 하나 보도가 됐는데요. 기가 막힌 예입니다.
그 이 법관의 지위도 높아요. 부장 판사 정도가 되면 중견 판사가 아니겠어요? 그런데 자기들이 담당하고 있는 재판과 관련해서 그야말로 사법연수원 동기래요 또. 그리고 같은 방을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판사도 사람이니까 자기가 지금 재판 진행 중인 사건에 관해서 충분히 얘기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 얘기를 듣고 어떤 얘기냐면 그 담당 판사가 이거 죄질도 안 좋고 그래서 구속시켜야 되겠다. 그리고 실형을 선고해야 되겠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왜냐하면 피고인이 혐의를 완강히 부인하기 때문에 괘씸한 생각이 든다 이겁니다. 근데 이 내용을 들은 바로 옆에 동료 사법연수원 동기의 부장판사가 듣고 그 자기하고 또 사법연수원 동기인 변호사한테 얘기해가지고 그 변호를 맡고 있는 피고인한테까지 피의자한테까지 다 그게 들어갔어요. 그래서 피의자가 이 재판부 기피 신청까지 내고 난리를 쳤지만 기피 신청을 했지만 그대로 받아들여지지 않아가지고 결국은 그 담당 부장판사가 올 2월 달에 징역 2년의 실형을 선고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올 2월 달에 법관 인사에서 둘 다 이제 다른 지방법원 부장판사로 발령이 나서 헤어졌어요. 그런데 이러한 내가 실형을 선고해야 되겠다. 아주 범죄 죄질이 나쁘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 얘기를 듣고 이 해당 사건의 변호사한테 자기 동료죠. 사법연수원 동기한테 이 일종의 재판 기밀 아니겠어요? 이거를 누설해준 이 판사를 이 감찰을 요청을 했고 또 법원 행정처에다가 감찰 요청을 했고 또 이 서울중앙지검에 고소를 했어요. 고소. 그래서 현재 공무상 비밀 누설 혐의로 이 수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런데 이 수사는 역시 그 중요한, 제일 중요하다고 하잖아요. 중앙지검의 형사 일부. 정진웅 부장검사가 수사 담당관이에요. 참 그러니 이게 어떻게 재판 이 수사가 될지도 이해할 수가 없고 이 법원 행정처에서는 검찰 수사와는 별개로 지금 자체 감사를 진행 중에 있는데요. 이 정도로 이 판사, 물론 이 판사가 전체 판사를 대신할 정도로 그런 이렇게 단순화시켜서 보는 것도 우려스럽지만은 지금 법원 분위기가 이 정도 된다. 이거 완전히 봉숭아학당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참고로 법관 윤리강령 제5조 2항에는 법관은 타인의 법적 분쟁에 관여하지 아니하며 다른 법관의 재판에 영향을 미치는 행동을 하지 아니한다라고 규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고소하고 이 감찰을 진정한 판사가 허위 사실이 아닌 한 이 재판 기밀을 누설한 부장판사 반드시 법적 처분을, 엄한 처분을 받아야 되겠다. 그래서 다시는 이렇게 난장판 봉숭아학당식 법원이고 또 판사는 아니라고 하는 국민적 신뢰를 다시 회복해야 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왜 이 보도를 제가 가지고 있다가 말씀을 드리냐면, 오늘 아침에 이 보도를 따르면 이 재판부와 그리고 수사검사 간의 갈등이 최근에 있었어요. 작년 12월에 있었던 얘기인데요. 작년 12월에 조국 재판과 관련해서 무슨 일이 있었냐면요. 서울중앙지법에 있어서 재판장이 송인권 부장판사고 검찰 측은 고형곤 반부패 서울중앙지검의 2부장이 재판에 참석해서 이제 재판이 진행되고 있었는데, 그때 공소장 변경 신청을 검찰 측에서 재판부에 요청했는데 재판부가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 담당 이 검찰 측에서는 10여 분간 강력히 항의했고 재판부에서는 끝까지 받아들이지 않겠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당시 고영권 부장검사인데요. 고영권 부장이 그래서 작심하고 편파적인 재판을 진행하고 있다, 이렇게 강력히 항의를 했어요. 그러니까 송인권 부장판사가 앉아라, 의견 진술을 들을 필요가 없다, 이렇게 또 강력히 반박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송인권 부장판사는 이 고영권 부장검사를 함께 재판에 참여했던 천재인 검사에게는 당신 이름이 뭐냐 이렇게 묻기까지 했어요. 이 내용이 당시 언론에 상세히 보도된 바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보고 나서 지난 1월 달에 시민단체가 이 해당 검사들 법정 모욕으로 중앙지검에 고발해서 중앙지검 3부에서 지금 현재 수사가 진행 중에 있어요. 그런데 최근에 이 고발건과 관련해서 담당 검사가 이성윤 지검장한테 구두보고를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구두보고에서 고성이 오고 갔다. 예. 그러면서 이성윤 지검장이 법정 모욕죄가 되는 거 아니냐. 재판장이 앉으려면 앉아야지 버티는 거는 재판 방해가 아니냐. 이렇게 지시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담당 검사는 그게 아니다. 이건 죄가 아니다. 왜냐하면 검사가 재판장에게 이의를 제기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고 그것을 이의 제기를 갖다가 법정 모독으로 볼 수는 없다. 이렇게 다시 또 설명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성윤 지검장이 그래도 다시 판단하라 이렇게 하면서 이성윤 지검장의 고성이 밖으로까지, 사무실 밖으로까지 들렸다. 이런 얘기까지 퍼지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얘기가 전국 지방검찰청까지 다 퍼져서 일선 검사들도 많이 이제 알게 되었다. 그래서 지금 검찰들, 일반 일선 검사들 반응은 본래 재판장하고 그 다음에 이 검찰 측하고는 대립되는 경우도 있을 거 아니겠어요? 그러면 왜냐하면 재판부는 무죄를 때리려고 할 경우에 검찰 측에서는 가만히 있겠습니까? 유죄를 받아내야죠. 그러면 검찰 측의 강력한 이 재판장에 대한 반박, 이 소송 취지 이런 것이 이제 설파가 돼야 될 거 아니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선 검사들은 재판에서 할 말을 못하면 혼나는 것이 검찰 문화였는데 이성윤 지검장 지시가 사실이라면 이건 충격이다. 이렇게 지금 밝히고 있어요.
그래서 이 얼마 전에 서울고검 이 김영대 고검장한테 가서 이 정진웅 부장검사 감찰 사건, 이동재 기자 기소가 이루어질 때까지 감찰 좀 중단해달라 얘기를 하고 있고, 또 지금에는 이제 한동훈 수사가 마무리될 때까지 감찰 진행을 좀 중단해달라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이성윤 지검장이 직접 얘기했다는 거 아니에요. 찾아가서까지. 그래서 그 뜻대로 안 되니까 고성을 지르고 자리를 박차고 나왔다라고 하는 보도가 최근에 나왔고 제 방송에서도 분석해 드린 바 있는데요. 이성윤 중앙지검장 심기가 굉장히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자기 뜻대로 되지 않는다 보니까 전부 고성으로 일관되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그 뜻이라고 하는 것이 법과 원칙에 의한 뜻이라면 왜 고성이 나오겠어요? 정치적인 뜻을 받들어 가지고, 즉 정치적인 함의를 법과 원칙보다 더 앞세우다 보니까 이렇게 실무 검사들하고도 부딪히고 아래로는, 또 위로는 고검장 원칙대로 감찰 철저하게 진행하겠다고 하는 고검장과도 부딪히는 그 핵심 원인은 바로 정치 검사의 행태를 하기 때문이 아니냐 하는 합리적 추론이 가능한 상황에 직면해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오늘 아침에는요, 우연히도 이성윤과 관련된 기사가 많아요. 지금 현재 전주지검에서 매우 중대한 선거법 위반 사건이 지금 수사가 진행되고 있는데, 바로 피의자가, 바로 해당 인사가 누구냐면 이상직 현 민주당 의원입니다. 이상직 의원 여러분들 아시죠? 이스타 항공하면 아실 거예요. 이스타 항공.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 사위하면 이상직 생각날 겁니다. 그래서 이상직은 누가 보더라도 친문 핵심 실세고 그야말로 대통령 측근 중에 한 명이다. 이런 평가까지 받기에 조금도 모자람이 없는 경력을 가지고 있어요. 2017년도 대선 당시에는 문재인 후보 선대위 직능본부 수석본부장을 했고, 또 대통령이 된 다음에는 대통령 직속 일자리위원회 여러분들 잘 아시죠? 일자리위원회 위원을 했고, 또 중진공 이사장이라고 하는 중요한 공단, 말하자면 중진공 이사장을 지냈어요. 그러다가 이번에 공천을 받아가지고 당선이 됐습니다. 전북에서 당선이 됐고, 그리고 이제 이스타항공은 대통령 사위가 취업해가지고 타이이스타에 취업한 걸로 인해서 많은 논란을 일으켰던 사람이 바로 이상직 의원이에요. 그리고 이스타항공 체조 최근에 들어서는 이제 장사가 잘 안 돼가지고 제주항공에서 인수하느냐 마느냐 가지고 또 많은 논란을 일으킨 것이 바로 이스타항공이고, 그 한가운데 이상직이가 있어요. 그래서 이상직 지금 이제 의원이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지금 기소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최근에 이런 공직선거법 위반 문제 때문에 본래 전북 전주을에서 됐거든요. 그래서 전북 도당위원장으로 이번에 추대될 뻔했는데 이런 이 선거법 위반이 문제가 돼서 이 반대 여론이 많아가지고 도당위원장은 추대되기 직전에 스스로 물러났습니다. 그 정도로 중요한 정치적인 영향력을 가진 인물인데 지금 전주지검에서 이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지금 이상직 의원하고 그 측근들을 수사하고 있는데 지금 현지 이 법조계에서 언론계에서는 두 가지 설이 있어요. 지금 이렇게 막강한 영향력을 가진 인물인데 당연히 더군다나 이성윤 서울중앙지검장하고는 이상직하고는 전주고등학교 동기 동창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둘 다 친문 핵심 아니겠어요? 한 사람은 경희대 법대 동문이고 또 이성윤과 이상직이는 전주고 동문이고 이상직과 대통령과는 중진공 이사장, 그 다음에 캠프 때 수석 본부장까지 할 정도로 핵심이잖아요. 이러다 보니까 이거 수사해봐야 별거 아니다, 이런 설이 있는가 하면 그렇지 않다. 지금 세상이 얼마나 달라졌느냐. 그리고 최근에 다시 부임해온 배용원 지검장은 직전 보직이 대검에서 이 선거사범을 지휘하는 이 공안수사부장을 하다 왔는데, 대검 공공수사부장을 하다 왔는데 이게 전국 선거수사를 지휘하는 자리거든요. 이런데 대충 수사가 이루어질 수가 있겠느냐. 예. 이런 얘기가 지금 쌍반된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걸로 보면 결국은 아무리 실세라고 하지만 보이지 않는 외부의 손이 개입할 여지는 좀 낮다라고 하는 이 시각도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러면 어떤 사건이냐? 무려 세 가지가 지금 걸려 있는데요. 하나는 선거 기간 중에 본래 대량 문자를 보낸 것이 지금 하나 걸려 있어요. 본래 이 대량 문자를 보내려면 예비 후보자나 후보자만이 대량 문자를 보낼 수 있는데 당시 이상직 의원 캠프에서 일했던 전주시의원으로 지금 알려지고 있어요. 이 사람이 대량 문자를 보낸 것이 선거법 위반이다. 그래서 지금 선관위에 의해서 고발되어 있는 것이 있고, 또 하나는 지난 2월 15일 날 전주 모 교회에서 문재인 대통령을 거론하면서 이상직 의원이 본인이 정운천 후보를 꺾어라 이렇게 말을 해가지고 논란이 일어나고 있어요. 그리고 그때 교회에서 이상직 의원의 명함이 배포된 것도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당시에는 이 전주을 지역의 경우에는 정운천 미래통합당 비례대표 의원이 됐죠. 이 의원이 당시 현역 당시 지역구 의원이었었는데 비례대표로 틀면서 사실상 무주공산이 된 거기 때문에 민주당 후보 공천만 받으면 무조건 될 수 있는 지역이었었어요. 그렇지만은 당내 경선이 있었죠. 그러나 어쨌든 간에 이 경선에서 이상직이가 이겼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교회 정운천이 꺾어라 이러면서 명함을 배포하고 이런 거와 관련해서 당시에 곽상도 미래통합당 의원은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이상직 후보의 발언이 공개 장소에서 이루어진 것이라면 정운천을 낙선 또는 낙선운동을 하라고 한 것에 해당되기 때문에 문재인 대통령에게도 책임이 있다. 이렇게 주장을 한 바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와 관련해서 논란이 커지니까 당시 이상직 의원은 뭐라고 해명했냐면 교회 행사는 예배가 아닌 인근 아파트 입주 예정자들의 주민들의 모임이다. 이렇게 해명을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북도 선관위에서는 선거법 위반 혐의로 3월 달에 검찰에 고발했습니다. 그리고 또 2월 달에 무슨 일이 있었냐, 세 번째, 중진공 이사장 재직 당시에요. 이때 이사장 명의 명절 선물을 지역구 지방의원들에게 전달한 혐의가 있어요. 그래서 이미 경찰에서는 중진공 직원의 자택과 휴대전화를 압수수색한 바 있는데요. 당시 이 의원은 뭐라고 해명했느냐. 선물을 보낸 것은 중진공이 그동안 해왔던 고유 업무였다. 이렇게 됐지만은 검찰의 선관위가 이것도 검찰에 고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선물 돌린 거는 고유 업무라고 그러고, 이 교회 행사는 교회가 아니고 주민들 모임이라고 그러고, 그리고 대량 문자 보낸 것은 자기가 전혀 몰랐던 일이라고 해명하고, 이렇게 지금 발빠르게 빠져나가는 그런 지금 모양새로 비춰지고 있지만은, 당시 검찰에서는 4월 15일 선거가 끝나기가 무섭게 4월 16일 날, 이 바로 직후죠. 바로 그 다음 날 당선증을 받기가 무섭게 이상직 의원의 선거사무소를 압수수색을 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제가 보기에는 이 정치적으로 물론 뭐 압박이 내려올 수도 있고 외압이 작용할 수도 있겠죠. 이론적으로 본다면. 그러나 그렇게 쉬운 상황은 아니겠다. 왜냐하면 지금 상황은요, 지금 기울어진 운동장이 다시 정상으로 돌아가고 있어요. 민주당과 대통령의 지지율이 하루가 무섭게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이렇게 외압을 행사할 만한 여유가 있겠느냐, 이상직이 하나 살리려고. 그것은 쉽지 않을 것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렇게 법과 원칙에 따라서 외압이 이루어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도 제 이런 본 방송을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주변 분들에게 많이 전파해 주실 필요가 있다. 이런 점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요. 지금 윤석열 대검 총장을 모시는 핵심 조직이 대검 간부들 아니겠어요? 그런데 1월달 인사 있었죠. 이번 인사 있었죠. 그리고 곧 중간 간부 인사가 있죠. 이러다 보니까 식물총관 총장 고립무원의 처지에 윤석열 총장이 빠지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제대로 회의조차 못하는 상황이 됐다.
그래서 전에 같으면은 서울중앙지검장 얼마나 중요한 자리입니까? 그래서 이 조국 수사가 한창인 작년만 하더라도 당시 중앙지검장 배성범 지검장하고 월 2번 만나던 것을 주 1회로 늘리기까지 했는데, 현재 이성윤 지검장하고는 한동훈 검사장 사건 등 이러한 채널A 강요미수 의혹 수사가 본격화되면서 7번째 7주째 주례보고를 서면으로 대체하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지금 바뀌고 있고, 대검 간부회의도 지난 1월 인사 이후에 주 1회로 줄여놨는데요. 주 1회로 줄이고 그것도 전체 간부회의보다는 부서별 보고체제로 바꿔서 운영해왔는데 지금은 이제 주 1회 보고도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다. 그래서 지난 11일 날 새로운 검사장급 인사가 있었잖아요. 그런데 지난 1월 달만 하더라도 이 검사장급 인사가 있었다 하더라도 그 당일날 바로 회의를 했는데, 이번에는 11일 날 인사가 있었는데 14일 매주 금요일 날 아침 10시에 정례회의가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제 아침 10시 정례회의도 열지 못했다. 이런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이제는 그야말로 윤석열 총장 누구하고 중대한 그러한 실세와 관련된 수사 또는 이 전국의 운명을 가를 중요한 그러한 수사에 관해서 이 윤 총장 상의할 사람이 하나도 남지 않았다. 이런 얘기가 지금 나돌고 있고, 이것은 그야말로 일회성 뉴스가 아니라요. 우리 언론에서 과연 윤 총장 어느 정도나 고립돼 있고 제대로 수사 의지가 관철되지 않도록 이 인적 네트워크가 짜져 있는지 잘 봐야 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달 말중으로 25일 전후로 예정돼 있는 중간 간부급 인사에서 또 추미애 사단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대거 움직일 것으로 예상되는 보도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더군다나 지난 5월 달에 법무부 산하의 검찰개혁위원회에서 인사 개편안을 내놨는데, 그때 인사 개편안을 보면 지금까지는 이 특수통, 공안통, 기획통 이런 엘리트 검사들이 요직을 독식하는 관행이 있었는데 이걸 깨고 형사부와 공판부 경력이 많은 검사를 우대하라, 이런 인사제도 개혁안을 법무부에 권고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개혁위가 그러면서 특히 이번 여름 인사부터는요, 전국 검찰청의 형사부, 공판부 부장, 그 다음에 이 과장 자리에는 전체 검사 경력 가운데서 3분의 2 이상을 형사부와 공판부에서 재직한 검사를 우선적으로 기용하라, 이렇게 권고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 권고한 형식을 빌어가지고 중간 간부 인사에서도 추미애 사단으로 대대적으로 물갈이 인사가 이루어질 것이다. 이런 지금 예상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최근 이 검사장급 인사, 그 다음에 또 일부 사의를 표명한 인사들을 보면 결국은 권력 실세와 관련된 수사를 했던 사람들이 대부분 좌천되거나 아니면 사표를 내는 형국에 달았어요. 그래서 이번 25일 날 인사가 끝나면 이러한 인사 파동이 다시 일어날 것이다 라고 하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권력 수사의 저주가 무엇이냐, 그러면서 추미애, 조국, 손혜원 건드리면 다 좌천이 됐다. 이런 지금 이 기사들이 많이 나와 있는데요. 예컨대 김남우 동부지검 차장검사 사표 냈잖아요. 여기는 아들 수사와 관련돼 있어요. 아들 이 휴가비 복귀 문제. 그 다음에는 조국 수사, 그 한동훈이가 대표잖아요. 그래서 부산 고검 차장검사가 밀려나고 법무연수원 연구원으로 밀려나서 지금 현재 수사를 받고 있고, 양석조 선임연구원, 당시에 심재철 부장검사하고 다퉜던 사람이죠. 그래서 심재철이는 지금 법무부 검찰국장으로 영전해 갔는데, 양석조는 지난 1월 달에 대전 고검 검사 자리로 옮겨갔어요. 그래서 둘 다 실제 수사는 할 수 없는 자리로 가버린 거예요. 그 다음에 조장관 일가 수사를 맡았던 송경호 중앙지검 당시에 3차장 검사는 수원지검 여주지청장으로 발령이 났고, 울산시장 선거 개입 수사를 맡았던 신봉수 당시 중앙지검 2차장 검사는 평택지청장으로 자리를 옮겼어요. 그리고 유재수 감찰 무마 사건을 수사한 홍승욱 동부지검 차장검사는 그 당시에 대전지검 천안지청으로 자리를 옮겼어요. 그리고 이번에 검사장 승진해서 탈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손혜원 사건을 다뤘던 인사들 마찬가지예요. 손혜원 사건 수사를 지휘했던 권익환 남부지검장은 최근에 사표를 냈어요. 김범기 2차장 검사도 검사장 인사에서 탈락해가지고 고검 형사부장으로 자리를 옮겼어요. 그러다가 이 김 차장검사 올 초에 대전 고검 검사로 발령이 났다고 합니다. 이런 사례를 보면 이번 추미애 중간급 방급급 인사, 코드 맞춘 사람은 살고 그렇지 않은 사람은 좌천될 가능성이 커진 상황이다. 이런 우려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것으로 전옥현의 안보정론 마치겠습니다. 많은 성원을 당부드립니다.